사도 바울이 하는 말씀은 받아들이지 않고 반대로 다른 영, 다른 복음을 전한 그 말은 너무 잘 용납한다는 거죠 그것이 고린도 교회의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마음이 높으면 얼마든지 판단할 수 있는 게 사람의 마음이거든요 사도 바울이 수없이 매맞고 어려움 겪고 춥고 배고프고 모든 그런 고통보다도 더 그 마음을 짓누르는 게 있는데 그것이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다 그런 사도 바울을 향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판단을 하는 겁니다 에이, 좀 사도 바울은 말이 좀 저래. 정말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쏟아내는 그 하나님의 음성, 그 말씀을 용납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고 거부하는 것이 타락한 성도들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정말 두려워해야 됩니다 내가 얼마든지 마음이 부패할 수가 있고 하나님을 대적할 수가 있는 자라는 걸 알고 이 사랑을 끝까지 누리고 이 은혜 안에 거하게 되기를 바랍니다.